자, 한번 봅시다. 백육 번부터. 자, <clears throat> 설명해 주고 영상 올려줄 테니까 <clears throat> 이런 문제는 다시, 다시 한번 어, 공부해야 돼. 백육 번. 그러니까 이런 문제 지금 뭐야? 우리가 보통 이 활용 문제에서, 활용 문제에서 보는 게 거속시 문제가 있고 소금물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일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소금물, 거속시 소금물 뭐 이런 것들, 이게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근데 이런 문제는 여기에 속한 게 아니지. 여기에 속한 게 아니야. 그냥 읽어가면서 식을 적어야 돼. 음. 자, 일단 이 문장을 읽고 정리를 해봐. A마트에서, A마트가 있어. A마트에서, A마트에 일 리터짜리, 일 리터짜리 매실 주스 하나 이렇게 샀어. 사고, 그 다음에 B마트에서, 이 B마트에서, B마트에서 오백, 그러니까 반띵이지? 오백, 오백, 오백짜리 매실 주스 하나를 샀어요. 이렇게. 일단 단위를 고쳐야 돼. 얘가 밀리리터니까 일 리터는 몇 밀리리터야? 천 밀리리터를 샀어. 그러니까 반, 반틈 샀다 이 말이지. 음. 그런데 여기에, 그런데 여기는 매실이, 매실이 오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매실 주스라는 거는 매실하고 물을 섞을 거 아니야. 원액이 아니잖아. 매실 원액이 아니잖아. 근데 매실이 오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나머지는 물로 섞였겠지. 그 다음에 B마트에서 산 거는 매실이 사십 퍼센트 들어있다. 근데 A마트에서 산 얘랑, 얘랑 B마트에서 산 얘랑 섞었어. 섞어서 사십팔 퍼센트 이상의 매실 주스를 만들려고 해. 둘이 섞어서, 섞어서 사십팔 퍼센트짜리 매실 주스를 만들려고 한다. 그러니까 사십팔 퍼센트 이상이니까 는이 아니라 원래는 이거야. 음. 원래 이건데 그냥 헷갈리면 일단 는으로 해. 예. 하면 사십 퍼센트 매실 주스는 얼마를 섞어야 되냐 이 말이지. 예. 그러니까 얘랑 얘를 섞는데, 얘랑 얘를 섞는데 사십팔, 사십팔 퍼센트 이상 매실 주스가 나오려면 얘를 여기 얼만큼 섞어야 되냐 이 말이야. 음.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보세요. 보세요. 자, 여기에 어, 매실이 얼만큼 들어있습니까? 매실이 얼만큼 들어있냐면 천 곱하기, 원래 천 곱하기 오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오십이 들어있겠지. 그러니까 이거 약분하면 얼마예요? 약분하면 얼마예요? 약분하면 오백이 요게 매실이야, 매실. 요게 매실이야. 여기는, 여기는 매실이 이만큼 있는 거야. 그럼 나머지 오백은 뭐야? 물이겠지. 나머지 오백은 이제 물이겠지. 음. 그러니까 이제 매실의 양이 나왔으니까 매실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보자고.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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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그러면 지금 얘랑 얘를 섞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물어보는 게 사십 퍼센트 매실 주스는 최대한 얼마까지 섞겠는가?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서 X만큼을 집어넣는다고, 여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 끝부분이잖아. 사십 퍼센트짜리 매실 주스는 X를 넣는 거야. 그러니까 얘 전체에다가 X를 넣는 거지. 얘는 다 넣어야 돼. 어. 천 미터는 다 넣고 여기 X를 부어가지고 이만큼을 만들어야 돼. 이만큼을. 이만큼을. 그럼 여기에는 이제 매실이 X만큼을 붓는다면 여기에는 매실이 얼만큼 들어있어? 매실이 얼만큼 들어있어? X 곱하기 백분의 사십만큼이 매실, 매실이 들어있겠지. 이게 지금 뭐야? 이게 매실이야, 매실. 나머지는 이제 물이지. 나머지는 물. 다시 한번. 천 리터가 있고 얘를 다 섞은 게 아니야. 여기에다가 얘를 붓는 거야, 지금. 부어가지고 문제가 그렇잖아. A마트에서 산 일 리터 주스와 얘 전체랑 여기서 산 거를 섞어. 섞는데 여기 얼마를 섞어야지 사십팔 킬로그램 매실 주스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지? 음. 그럼 여기는 매실이 얼만큼 들었어? 여기는 매실. 지금 우리 지금 매실로, 매실로 식을 세울 거야. 매실로. 우리가 소금, 소, 소금물이야. 이게 소금물이면 뭘로 식을 세워? 소금으로 식을 세우잖아. 여기 있는 소금에 더하기 여기 있는 소금이 이제 여기 있는 소금이 있는 소금으로 식을 세운단 말이야. 그럼 얘도 뭘로 식을 세워? 매실로 식을 세울 거야. 그래서 천 리터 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매실이니까 천 곱하기 백분의 오십, 오백. 이게 매실이야. 나머지 얘는 물. 여기 X 밀리리터를 들이부어. 그럼 이 X 밀리리터에는 매실이 X 곱하기 백분의 사십. 왜? 여기는 매실이 사십 퍼센트 들어있으니까. 이 X에도 사십 퍼센트가 들어있겠지.
어? 어. 아니, 이 전체에 사십 퍼센트 들어있으니까 이 X에도 사십 퍼센트가 들어있단 말이야. 사십 퍼센트짜리를 X만큼 섞은 거니까. 요 부분 이해했냐? 요 부분 이해해야 돼. 아니, 봐봐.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 소금물이 있어. 이 소금물인데, 소금물인데, 여기 소금물의 농도가, 농도가 이십 퍼센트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한 젓가락 떴어. 한 젓가락 이렇게 수저를 떴어. 그럼 여기도 소금이 얼마큼 들어있어? 이십 퍼센트 들어있는 거야. 이십 퍼센트짜리를 떴으니까 다 이십 퍼센트 들어있는 거지, 지금. 음. 자, 그러면 얘 더하면 얼마야? 매실 더하면 얼마야? 매실 더하면 오백 플러스 백분의 사십 엑스가 여기 들어있지? 그지? 자, 이제 여기 이제 매실, 이제 섞었어. 여기 섞으면 전체가 얼마냐? 아까 이 천 밀리리터에다가 얘는 전체에다가 플러스 X 섞었잖아. 이제 요만큼의 매실 주스가 있는 거지? 매실 주스. 그럼 여기 매실은 어떻게 구해야 돼? 매실, 매실은 어떻게 구했어? 전체, 전체 양의 오십 퍼센트면 백분의 오십이잖아. 그러니까 이 전체 양이 얼마냐면 천 플러스 X야. 이 중에서 곱하기 사십팔, 사십팔 퍼센트니까 백분의 사십팔은 이렇게 식을 쓰면 된다 이 말이지. 근데 사십, 섞어서 사십팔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니까 원래는 부동호방이 이렇게 돼야 돼. 식이 이렇게 들어가죠. 음. 그러니까 얘는, 얘는 뭐야? 얘는, 얘는 여기 매실, 얘는 여기 매실, 얘는 여기 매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매실. 알겠어요? 음, 적어 놓으세요. 음. 이해해야 돼. 매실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거지. 일 리터 소금물이 있는데, 소금물이 있는데, 소금이 오십 퍼센트 들어있다. 뭐 이런 뜻이야, 지금. 음. 소금물로 바꾸면 소금물에 소금이 얼마큼 들어있다. 매실 주스에 매실이 오십 퍼센트 들어있으니까 매실을 뽑아내야 돼, 매실. 예. 얘도 X만큼 이제 덜 거니까. X 곱하기 백분의 사십. 음. 얘는, 얘는 다 천에다가 X를 더해. 그러니까 이게 매실 주스야. 매실 주스에다가 백분의 사십팔. 사십팔 퍼센트가 들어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상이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매실임, 이건 매실이야. 매, 여기 있는 매실 더하기 여기 있는 매실은 여기 있는 매실이 돼야 된다. 근데 이상이니까 이렇게 된다. 음, 매실로. 그러니까 소금물하고 비교하면 이게 소금물, 이게 소금물, 이게 소금의 양 이만큼 들어있는 소금물, 소금. 음. 자, 여기 이, 이 부등식 푸시면 돼요. 요, 요, 요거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백칠 번 보겠습니다. 백칠 번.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이제 택시 타면 기본 요금이라는 게 있지. 그러니까 너희들 택시 딱 탔을 때 메타기 딱 눌러. 그럼 광주가 얼마냐? 난 잘 몰라. 삼천 원부터 출발해? 삼천 원 이렇게 이제 택시 요금 이렇게 이게 떠. 타자마자 일단 삼천 원이야 그냥. 자, 근데 이게 쭉 가다 보면 막 삼천백 원, 이백 원 올라가지. 근데 몇 미터까지는 보통 삼천, 이게 기본 요금이라고 그래. 보통 예를 들어 내가 알기로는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까지는 삼천이고 그 다음부터 막 백 원, 이백 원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음. 근데 이 택시는 이 택시는 이 택시는 여기서 요이 땅, 여기서 택시를 탔어. 여기, 여기, 여기서 택시를 탔어. 쭉 이 킬로미터까지는, 이 킬로미터까지는 기본 요금 삼천 원 여기가. 이 킬로미터까지 그냥 삼천 원 내야 돼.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 킬로미터까지가 대략 얼마, 어디까지일까? 음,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게 이 킬로미터까지가 한 상무지구 좀 못 가겠다. 어, 못 가겠다. 그런데, 그런데 이 킬로미터 이제 이, 여기 이제 지나고부터는 여기서부터는 돈이 붙어. 얼마만큼 붙냐면 백사십이 미터 갈 때마다 백이십 원씩 붙어. 아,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까지는 이제 삼천 원만 내면 되는데, 어, 이제 이 킬로미터 지났다. 이 킬로미터 지났다. 백사십 미터 더 갔어. 그럼 얼마 내야 돼? 삼천백이십 원 내야 되지. 예를 들어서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 킬로미터까지 가고 백오십 미터 더 갔어. 나 얼마 내야 돼? 백오십 미터 더 갔어. 그럼 얼마 내야 돼? 이 킬로미터까지 가고 백오십 미터 더 갔다니까? 그럼 나는 얼마 내냐고.
삼천백이십 원.
아니지. 백오십 미터는 백사, 여기 백사십이 미터 가면 백이십 원 붙고 또 백사십이 미터 가면 백이십 원이 또 붙은데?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얼마야? 삼천백이십 원이니까 여기는 삼천이백사십 원이니까 백오십 미터 여기까지 간 거잖아.
아,
그러니까 삼천이백사십 원 내야지. 이해했어? 음. 그런데 지금 물어보는 게 킬로미터야. 물어보는 게 킬로미터 단위가. 그러니까 얘를 킬로미터로 고쳐야 돼. 얘 킬로미터 얼마냐?
영 점 일사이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천을 곱하면 미터로 고쳐지니까. 음. 좀 봐라. 근데 나는 다 합쳐서 이만 칠천 원 이하로 가. 나, 나한테 돈이 얼마만큼이냐? 이만 칠천 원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어디까지인가 더 가면 여기가 이만 칠천 원이 딱 되겠지. 되겠지? 그러려면 갈 수 있는 최대 거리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일단 이 미터는 더 가야 돼. 이만 칠천 원이니까. 그럼 여기까지 거리를 X로 잡자 이 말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리를. 그럼 봐라. 자, 이제 식을 이렇게 세면 되겠지. 여기까지 요금은 얼마야? 이 킬로미터는 일단 삼천이야. 삼천 원 플러스 여기 요금을 더해서 이만 칠천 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 요금 구하면 되겠지. 그럼 봐라. 자, 여기서 비례식을 쓰는 거야. 영 점 일사이 킬로미터 가면 백이십 원을 내는데, 비례식. X미터, 얘 X킬로미터니까 X킬로미터를 가면 요금은 얼마를 내냐? 이렇게 비례식. 다시 영 점 일사이 가면 백이십 원 내지, X미터 가면 얼마냐? 이거. 자, 다시 한번 요쪽 요금. 요쪽 요금은 뭐야 이제? 백, 영 점 일사이 가면 백이십 원 낸단 말이야. 그럼 X미터를 가면 얼마냐? 이 네모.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봐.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영 점 일사이 곱하기 네모는 백이십 곱하기 X 이렇게 돼요. 네모를 구하면 이렇게 나누면 돼. 그래서 네모는 영 점 일사이 분의 백이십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들어올, 여기에 들어오는 게 요놈이 들어와야 되니까 영 점 일사이 분의 백이십 곱하기 X, 이게 식이야. 양변에 뭘 곱해야 되냐면 백, 천을 곱해서 풀어야 돼요. 알겠지? 음. 이게 나는 식까지만 해줄 테니까. 여기. 예. 그러니까 이게 뭐야? 여기 요금. 이게 뭐야? 여기 요금 합쳐서 이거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나온지를 어떻게 했다? 비례식으로 썼다 이 말이지. 비례식으로. 영 점 일사이 가는데 백이십 내. 여기서부터는, 여기, 여기서부터는. 그럼 X를 가면 얼만큼 내냐? 비례식. 음, 정리해 놓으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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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좀 처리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백팔 번입니다.
자, 백팔 번. <clears throat> 자, 백팔 번 일 문제. 예. 일 문제는 여기서 이제 일 문제가 나오면 일의 완성을, 일의 완성을 숫자 일로 보라고 그랬죠. 숫자 일로 보라고 그랬어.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남자가 있는데, 남자가 팔 일, 아, 그러니까 여기 남자가 있는데 얘가 숙제를 내줬어. 숙제를 내줬는데, 야, 숙제해와. 얘는 팔 일이 걸려. 팔 일이. 팔 일이 걸려. 숙제하는데 얘는 팔 일이 걸리고, 남자는, 여자는, 여자야. 여자는 숙제하는데 며칠 걸리냐면 십이 일이 걸려. 다 풀어. 팔 일 동안 얘는 걸리고 얘는 다 푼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뭘 알아야 돼? 얘가 하루에는 숙제를 얼마큼 하냐 이 말이지. 하루에. 하루에. 하루에는 얼마큼 해? 팔분의 일만큼의 숙제를 해요, 얘가. 어. 그래야지 하루에 팔분의 일을 해야지 곱하기 팔 일이 지나면 약분하면 숫자 일이 되는 거야. 알겠지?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지. 봐봐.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에, 여기에 숫자 일이 이렇게 있어. 숫자 일이 이거 색칠 다 해야 돼. 음. 여기가 색칠을 다 해야 돼요. 색칠 다 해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칸으로 돼 있거든? 여덟 칸으로 돼 있어. 자, 지금 여덟 칸으로 돼 있는데 요만큼은 얼마야? 팔분의 일이지? 여덟 개 중에 일이야. 하루에 이만큼 일을 해. 하루에. 그럼 이거 다 색칠하려면 팔 일이 걸리겠지. 다 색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게 일을 끝난 거야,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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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을 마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다 해서 팔 일이 걸려면 하루에 팔분의 일만큼의 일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럼 얘는 하루에 십이분의 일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이 일을 남녀 열 명이 함께 하는데 하루 이내에 끝내려면 남자는 최소 몇 명 필요하냐? 그 남자가 최소, 남자가 X명이라고 해봐. 그럼 여자는 당연히 몇 명이에요? 합쳐서 열 명이니까 십 빼기 X명이지? 여기까지 됐어? 십 빼기 X명이야. 그러면 하루에 남자 한 명이 팔분의 일만큼 일을 하는데 그럼 두 명이면 얼마야? 팔분의 이, 이 하겠지? X명이면. X명이면 일을 얼마만큼 해? 한 명당 이만큼 일을 하니까 X명이면 팔분의 일 엑스만큼 일을 하겠지. 이게 여자는 십이분의 일에 십 빼기 X만큼의 일을 하겠지. 이거를 더해서 이 하루 이내에 일을 끝나려고 한다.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clears throat> X명이 하는 일이지. 요게. 요게 하루에 하는 일이야. 하루에. 얘는 십 마이너스 X명이 하루에 하는 일인데 함께하여 하루에, 그러니까 이게 어, 하루에 하루에 하루 이내에 일을 끝나려고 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남자가 하는 일, 하루에 하는 일, 여자가 하는 일에서 일이 완성이 돼야 되는 거야. 그지? 다시 요게 뭐라고? 남자, 남자들이 하는 일이야. 하루에. 여자들이 하는 일에서 일을 끝내야 돼. 하루에. 헷갈리면 눈으로 해. 이거 풀면 돼요. 이거 풀면 돼. 그런데 하루 이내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돼. 음, 그러니까 하루 이내니까 하루 안 걸려도 되는 거잖아. 부동화 이렇게 돼야지. 아니? 하루 이내에 끝내려고 한다면 남자는 최소 몇 명 필요하냐? 어, 왜 부동화 반대지? 하루 이내에 끝내는데? 음, 왜 부동호가, 왜 부동호가 이렇게 되냐? 어, 하루 이내에 끝내려고 한다면, 어? 하루 이내면 뭐 이렇게 크다고? 하루 이내에 끝내려고 한다면 남자는 최소 몇 명 필요하냐? 하루 이내, 왜 부동호가 이게 아니야? 음, 이거 하면 이제 는, 사 이렇게 된단 말이야, 지금. 는으로 풀면, 그러니까 답은 네 명인데, 왜 부동호 방향이 이 방향이냐? 하루 이내인데.
그 X가 저기 옆에 있는 게 하루에 하는 양이니까 하루에 하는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더 많아야 하루 안에 끝나니까 그게 더 커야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 그쪽에 있는 게 왼쪽에 있는 게 더 수가 일보다 작으면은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일보다 작으니까 하루 안에 안 끝나야 하고.
X가, 음. 아, 아, 그러니까 이 숫자 일이라는 거면 일을 끝내는 거잖아. 근데 얘를 이게 일보다 작아버리면 일을 못 끝내지. 그러니까 여기서 부동호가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러니까 요게 더한 게 일, 일의 완성을 넘어가 버려야 돼. 그래야지 하루에 끝내지. 음. 됐죠? 음.
자, 그래서 부동호 방향 요거 좀 이해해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일보다 요 일을 완성한 것보다 더 커야 돼. 그래야지 더 빨리 끝내는 거지. 음. 그러면 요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x는 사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백팔 번. 자, 그 다음에 백구 번 보겠습니다. 백구 번. 자, 백구 번은 자, 소금물 문제네. 오케이, 소금물. 자, 여기 소금물이 있어. 여기 소금물인데 여기 몰라. 지금 문제가 처음 소금물의 농도 X 구하는 거. 이게 X 퍼센트 이거 구하는 거거든. 여기에 삼백이 들어있어요. 삼백이. 여기에 삼백이 들어있는데 <clears throat> 삼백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물을 물 오십을 뺐어. 물 오십을 뺐다. 물 오십을 빼고 바로 다시 소금 오십을 집어넣었어. 그럼 보세요. 삼, 삼백에서 오십 나가니까 이백오십이야. 이백오십에서 다시 오십이 들어오니까 삼백 그램 그대로 얘는. 음. 또 녹였더니 처음 농도의 네 배. 처음 농도가 X지? 그러면 X의 네 배 이상의 소금물이 되었다. X의 네 배 이상의 소금물이 되었다. 그럼 X의 네 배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 엑스야, 사 엑스. 그지? X의 네 배니까 사 엑스 이상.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지금 물 오십이 나갔잖아. 다시. 잠깐만, 잠깐만. 에, 일단, 어, 소금. 자, 보세요. 자, 자, 음, 공식이 농도가 어떻게 돼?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이렇게 되지. 그지? 예. 그 다음에 소금은 소금을 소금은 백분의 농도. 음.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돼. 그럼 봐라. 음. 그럼 봐라. 지금 물 오십이 나가고 물 오십이 증발시키고 소금 오십을 들어왔단 말이야. 음, 처음 농도의 네 배 이상. 그럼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처음 농도의 네 배 이상이니까 어, 소금물. 자, 오십 나가고 오십 들어왔다. 그럼 소금물 얼마야? 원래 삼백인데 오십 나가고 오십 들어왔어. 소금물 얼마야? 삼백 그대로죠. 이제 소금 구해야 돼. 자, 소금은 음, 소금은 보세요. 원래의 소금이 얼마였어? 여기 있다. 원래 이, 이 자체 소금이 얼마야? 이 자체 소금이. 이 자체 소금은 백분의 X 곱하기 삼백이지. 이 자체 소금이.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야? 삼 엑스지. 여기가 됐어? 근데 소금 그냥 오십 들어왔지. 그 플러스 얼마? 오십이지. 이게 지금 뭐냐면 물 나가고 소금 들어왔을 때 농도야 이게. 근데 이게, 이게 처음 농도의 네 배 이상이 돼야 되니까 사 엑스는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근데 네 배 이상이니까 부동방이 이렇게 돼야 돼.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봐봐. 삼백 그램, 엑스 퍼센트 농도에 삼백 그램이 있어. 음. 자, 여기 이제 수-, 우리는 소금, 소금의 양을 구해야 되니까. 소금은 삼백 그램의 X니까 백분의 농도 삼백 곱하기 X는 삼 엑스의 이 삼 엑스가 처음에 소금의, 소금의 양이야. 처음에 소금의 양. 근데 오십 뺐거든? 근데 물은, 물은 증발해봤자 소금은 그대로야. 삼 엑스 여기가. 삼 엑스. 음, 다시. 자, 지금 증발하기 전이다. 증발하기 전에 이만큼 여기에 소금 삼 엑스 들어있다. 지금 삼 엑스 들어있는 상태에서 오십 뺐어. 오십 뺐습니다. 소금은 그대로지. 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소금은. 어? 근데 여기 오십 더 넣었어. 그러니까 소금은 삼 엑스 플러스 오십이 된 거지.
즉 오십 나가고 오십 들어왔으니까 삼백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십 곱하기 백. 이게 오십 나가고 오십 들어왔을 때 농도야, 이게. 근데 이게, 이게 녹였더니 이게 처음 농도의 네 배가 돼야 돼. 처음 농도 네 배. 이게 식이에요. 요게 식. 그래서 이거 백, 백 약분한 다음에 양변에 삼 곱해서 풀면 돼. 여기까지 됐나? 자, 마지막 백십 번 문제는 좀 이따 발표한다고 그랬어요. 음, 마지막 백십 번 문제는 발표하는 걸로. 중요한 문제니까 그래. 음. 다시 한번 이해했냐? 음. 다시 처음에 소금이 이만큼 있단 말이야. 처음에 소금이. 근데 물 빼고 소금 오십 넣으니까 소금물은 그대로 오고 소금은 오십이 더 들어왔겠지. 소금 오십 들어왔어요. 이만큼 더 들어왔어. 음. 자, 그 다음에요. 백십오 쪽으로 갑니다. 백십오 쪽. 연립방정식 쪽이죠.